안녕하세요, 유튜브의 홍시야입니다. 오늘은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이제 나오는 총기를 이제 조금 살펴볼 건데요. 총기의 약간 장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거 이 총기별 생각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경량 탄약을 쓰는 총들을 알아볼 거예요. 장단점이라고 해야 되죠. 어, 권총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먹고, 권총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피 이공이공은 약간 좀 단발성이 짙은데 초반이 아니라면 크게 사용되지 않는 총이에요. 무언가 맞추더라도 이걸 다 맞아주진 않아요. 딱 처음에 내렸을 때 이 총이 나왔다 이러면은 그때는 먹고, 다른 아이템이 나왔다 이러면은 당장 버리는 그런 총기입니다. 알이 사오인데 이거는 그나마 가운데 조준점이 보여요. 그리고 연사가 됩니다. 좀 빠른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고, 저는 근데 이 총에 나오면 초반이 아니라면은 버립니다. 딱히 다른 좋은 총들이 있기 때문에 총도 다른 아이템이 나왔다면 파밍하지 않습니다. 또 얼터네이터인데 아까 알이사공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벌써 연사 속도가 차이가 나죠. 순간적인 디피엠은 얼터네이터가 좋긴 한데 총알이 다 바뀌었을 때 가정하에, 하지만 이 게임은 약간 무빙도 있고 속도감이 중요한 그런 게임이라서 얼터네이터를 들진 않습니다. 초반에 내렸을 때 총이 있다면 먹는 그런 총기. 다음은 알구구랑 카빈을 비교할 건데, 이 두 총기는 장단점이 확실하게 구분이 돼서 r-301 카빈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이 쓰기 되게 좋아요. 일단 준수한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반동이 매우 적은 편이에요. 다 박았을 때 이백오십이라는 딜링이 나오긴 하는데 약간 초보자분들이 쉽게 다룰 수 있는 총기 중에 하나가 r-301 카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알구구인데, 알구구는 빠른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고 대신에 반동이 조금 심해요.
약간 우지 같은 총이라 해야 되나? 그런 총인데 약간 연사 속도가 굉장히 빠른 대신에 반동이 엄청 심해요. 다른 총기에 비해. 지금은 알 삼공일인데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뭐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알 삼공일이 좋고, 약간 나는 반동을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상대방을 따라가는 에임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알 구십구가 좋습니다. 다음은 트리플 테이크 디보션 Havoc, 이제 에너지 탄약인데 굉장히 그 에너지 탄약가 굉장히 효율이 안 좋아요. 약간 연구가 더 필요한 총들이긴 한데 이게 약간 터보차저라는 그런 파츠가 없으면은 delay가 생깁니다. 총을 쏠 때. 처음에 기를 모으죠. 기를 차징을 하는데 뭐야, 똑같은 종이야. 디보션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디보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기를 차징하는 게 아니라, 차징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예열을 시켜요. 초반에 총알은 나가거든요. 초반에 총이 한 세네 발까지 두두두두둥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약간 처음 쓰시는 분들은 뭐야 이 총 이러실 수도 있어요. 물론 터보차저라는 파츠를 달면은 조금 완화시켜지긴 하는데, 이 순간적인 그 내가, 내가 바로 총을 쏘고 싶은데 delay가 걸려서 상대방 이 에임을 따라가면서 쏴야 된다는 게 굉장히 부담으로 다가오는 그런 총이거든요. 근데 이 예열이 되고 나서 이제 상대방이 맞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순간적인 디피엠을 높게 뽑아낼 수가 있어서 이거는 약간 사용 방법이 약간 연구가 돼야 되는 그런 총기예요. 하부도 약간 기를 차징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 시간 동안 따라가야 되는데, 이런 시간 따라가는 그 기간 동안 미스도 많이 나고 반동 같은 경우, 반동 같은 경우에도 좀 심해가지고 잡으려고 하면 잡을 수는 있는데 좀 심해가지고 자주 쓰이지 않는 총입니다. 트리플 테이크도 약간 세 발 다 박혔을 때 육십구거든요. 한 발당 이십삼이네요.
보시면은 하나가 바뀌었을 때 이십삼이 뜨죠. 두 개가 바뀌었을 때 사십육이 뜨고, 아, 튕겼다. 이어서 하자면은 트리플 테이크 이 세 방이 다 맞아야 이제 육십구라는 데미지가 뜨기 때문에, 물론 파츠를 장착하면은 길을 한 이 초? 삼 초 정도 차징을 하면은 이 한 곳에 박히는 기능이 있어요. 하지만 잘 쓰지 않습니다. 이 에너지탄을 쓰는 총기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탄 수급이 어렵고, 뭔가 총기마다 걸려있는 예열 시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자주 쓰이지 않는 총기임이 분명해요. 이렇게 가열을 하거나 뭔가 예열하는 시간들이 있어가지고 자주 쓰이지 않고, 그나마 있는 트리플 테이크는 저격총이라서 잘 쓰이지 않습니다. 어, 다음은 중량 탄약을 쓰는 총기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일단은 햄록이랑 프라울러를 한번 봅시다. 자, 일단 햄록 같은 경우에는 단발이 있고 삼 점 사가 있어요. B키를 누르면은 단발로 바꿀 수 있고, 이제 점 사 모드로 쓰면 삼 점 사가 가능해집니다. 네, 삼 점 사 같은 경우에는 별로 효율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이 게임이 살짝 스피디, 스피드한 게 있고 무빙 자체가 좀 중요한 게임이라서 삼 점 사 같은 경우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과녁에 놓고 쏘면은 맞는 거지, 이런 조그만 캐릭터를 두고 쐈을 때는, 움직이는 과녁을 쐈을 때는 잘 맞지 않는 경향이 있어서 혹시라도 햄모, 햄록을 드시게 되면은 단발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프라울러는 기본적으로 오 점 사가 장착되어 있는 총인데, 프라울러에 어, 파츠를 달게 되면은 사격 뭐 어쩌고 저쩌고 인데, 아무튼 이걸 먹게 되면은 연사가 가능이 돼요. 연사가 가능이 돼서 어, 연사 속도가 상당히 빨라가지고 약간 순간적인 디피엠이 나오거든요. 이백이십 발, 이백이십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 순간적인 딜링이 좋아서 가끔씩 쓰면은 재밌는 총이에요. 하지만 파츠가 없는 상태에서 프라울러를 쓰게 된다면 약간 점사를 쏠 때 이 캐릭터가 움직일 때 약간 맞추기가 힘든 그런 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플랫라인이랑 음, 스핏파이어를 비교를 해볼 건데, 어. 자, 첫 번째로 플랫라인인데, 일단 초반에 쓰는 총에서는 약간 준수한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는 총 같아요. 다 박았을 때 삼백이십이라는 딜링이 뜨고, 약간 반동 자체도 그렇게 심한 그런 편은 아니거든요. 좌우 반동이 좀 있어가지고 이런 좌우 반동 잡는 게 약간 힘들긴 한데, 약간 성능 자체는 다른 에이알에 비해서 약간 추천드리는 총기 중에 하나고, 혹시라도 스핏파이어가 나오게 되면 어, 플랫라인을 버리고 스핏파이어를 먹게 되는 그런 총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대망의 스핏파이어인데, 스핏파이어는 기본적으로 초반에 장탄수가 삼십오 발이에요. 풀 파츠를 장착을 하게 되면 육십 발이라는 이런 람보총 같은 그런 총인데, 초반에 에이알로 쓰기도 좋고 약간 반동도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스핏파이어의 장점이라면 장탄수가 좋아가지고, 장탄수가 많아가지고 장탄수가 많은 만큼 약간 교전 지속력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윙맨인데, 약간 잘 맞추면 십사기 총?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맥크리 같은 그런 총이에요. 리볼버, 리볼버인데 단위 딜링이 뚝배기를 맞췄을 때 구십이나 들어가서 약간 빈사 상태로 만들기 굉장히 좋은 총이에요. 몸샷을 때려도 사십오가 뜨는데, 어, 윙맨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숙련도가 낮으면은 굉장히 똥, 똥총이 되는 그런 총 중에 하나예요. 이유는 이 처, 에이펙스 레전드는 이 가운데, 가운데에 있는 이 뭐라 해야 되지? 에임을 보기가 참 힘들거든요. 초탄을 때리기가 힘들어요, 윙맨이. 그래서 잘 맞지 않으면은 어, 그냥 없는 총이 되어버리고, 잘 맞춘다면 약간 순간적인 디피에스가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총 중에 하나예요. 약간 숙련도가 없다면 윙맨은 추천드리지 않고, 약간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숙련도가 생기는데, 윙맨을 잘 쏘는 팁이라고 한다면 초탄을 꼭 때려야 되는데, 초탄이 안 맞으면은 되게 다 다음 발도 안 맞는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윙맨을 때렸을 때 이렇게 타격 효과가 나요. 그 기본적인 십자가 형태가 아닌 이 사이로 뜹니다. 그 약간 십자가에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양 사이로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위쪽 아래쪽 다 뜨는데 이 효과를 보고 리샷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면 이 피격 효과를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반동이 있긴 한데 이 반동을 보고 정확히 쏘려면은 잘 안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팁이라고 한다면 이 가운데에 있는 피격 효과를 보고 에임이 따라가면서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기운의 longbow인데 longbow가 연사 속도가 되게 느려요. 대표적인 스카우트 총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스카우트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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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나가는데 longbow는 땅, 땅 하고 나가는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스카우트를 쏴볼게요. 이런 느낌이라면 longbow는 땅, 땅 이런 식으로 나가서 약간 이 게임 자체가 무빙이 중요하고 순간적인 그 디피에스로 상대를 녹이는 게 중요한 그런 게임이라서 저격총 같은 경우에는 어, 잘 들지 않는 그런 총 중에 하나입니다. 굳이 초반에 어, longbow랑 스카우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스카우터를, 스카우트를 추천드립니다. 에임이 삑이 나도 스카우트 같은 경우에는 금방 그거를 다시 되돌릴 수 있거든요. 에임이 이렇게 삑이 나도 이렇게 되돌릴 수가 있는데 longbow 같은 경우에는 한 발 삑이 나면은 그 다음 에임을 잡아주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삑을 내고 잡았다고 하더라도 이 다시 쏘는 그런 쿨 타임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잘 맞춘다면 데미지가 오십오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디피에스 자체가 높은 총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뭐 잘 맞추면은 어느 총이든 다 좋으니까요. 어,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사용을 해보시고 자기에게 맞는 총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